방금 또 글이 올라왔어요. 여자친구와 헤어진 차인 나의 삶. <laughs> 이거 볼까요? 방금 올라왔는데 글. <laughs> 야, 방송 도중에 글 올리는 거 이거 반칙 아니야? 자식이 이거 볼까? 노래하는코트 헤어진 왕발. 안녕하세요. 인천의 성지 운봉공고 졸업생인 26살 콧박입니다. 리스회사 영업사원의 삶으로 진득하게 써볼까 하다가 다들 한 번쯤은 저와 같은 하루를 보낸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 공감도 얻고 인생 선배 콧박이분들에게 위로도 듣고 싶어 글 씁니다. 야, 얘 지금 헤어졌던 여자친구 사진을 이렇게 올린 거 보면은 제가 굉장히 촉이 좋거든요. 굳이 이렇게 방송 도중에 헤어졌던 여자친구와의 그 연인 시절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찍었던 거를 여기다 올린다라는 거는 분명히 여자친구가 이 방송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자친구가 분명히 내 팬이야. 둘이서 방송을 자주 봤었을 거야. 지금 다시 어떻게 잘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른 척하고 봐주지 뭐. <clears throat> 100%야. 나에겐 너무 과분하고 너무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었어. 항상 같이 있고 같은 것을 먹고. 맞아. 몇 번 집어먹다가 물리겠지. 근데 어제 밥도 안 먹어서 배고프다 이거지? 춥 춥. 아니 뭘 춥춥 하는 거야? 연인 관계에서 이런 춥춥 쭈쭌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은 아주 깊은 사이였겠구만. 여느 커플들과 다를 것 없는 둘만 재미있는 대화를 하고 자나깨나 내 옆에 있는 게 당연시 여겼던 그녀였어. 어머, 저기 저 방에서 둘이서 저 좁은 곳에서
도트야 내꺼 춥춥해줘.
<laughs> 이야, <laughs> 자식들 좋을 때야. 헤어짐을 통보받고 난 후 만나서 밤새 이야기를 하다 아침에 잠들고 일어난 내 집이야. 해는 벌써 떨어진 후야. 춥다고 바꾼 이불인데 뭔가 더 허전해 보이네. 요즘 일어나면 내가 잤던 침대를 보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 의미 없이 쳐다보고 있더라. 지랄하고 이 지랄이 병신. 야, 누구나 헤어짐을 겪고 그 경험을 토대로 성숙해지고 또 다른 만남을 점점 더 네가 이렇게 그냥 과정일 뿐이야. 아이고 뭐 지랄하고 있네. 난 내가 잤던 침대를 보는 그런 의미 없는 나의 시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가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 같고 막 그렇지? 이 더러운 새끼. 야, 이 더러운 새끼야. 이 개새끼야. 더러운 새끼야. 지랄하지 마. <laughs> 담배 피려고 창문을 열어보니 바람이 꽤 시원하고 코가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 아직 주말 초저녁이라 저 너머는 시끌벅적하더라고. 흡연자지만 담배는 밥 먹고 똥 싸고 자기 전에만 피던 난데 요즘엔 하루에 한 갑씩 피는 그런 나. 마음이 허해서 그랬던 걸까? 난 자꾸 담배를 피게 됐어.
왜케 들떴냐 이 새끼 왜케. 나도 코트형 젖꼭지 빨고 싶다.
쉣. 아, 헤어진 건 하루 전이야. 바로 전날, 전전날에도 쓰던 수건들. 수건 냄새. 참 편하다고 자주 입던 반바지. 그녀가 떠난 후 내겐 어둠뿐이에요. 밝은 햇살이 비춰도 따스하지 않죠. 그대 날 떠난 후로. 야, 이게 BGM 좀 그런 거 좀 틀어주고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아, 저작권 때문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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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떠나서 밝은 햇살이 비춰도 내겐 어둠. BGM 틀고 싶다. 하지만 저작권 때문에 나의 돈벌이가 안 된다는 사실.
시발년아 그따위로 읽을 거면 읽지마 시발 전달력 존나 짬지네.
재미없어요? 아, 재미없어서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너무 들떴나봐요. 아, 재미없구나. 재미없나봐. 그냥 가라앉히고 그냥 읽을게요. 평소에 읽던 대로. 이불 바꾸기 전에 춥다고 자주 쓰던 담요도 보여. 이게 뭐라고. 카카오 프렌즈 라이언 인형 박스야. 선물했을 때 좋아하던 표정이 아직도 생각나. 이거 BGM 좀 바꾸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뭔가 가슴 아픈.
아 재미서 씨 발러마 좀 진지충대지마.
오, 좋다. 아. 지금은 그냥 쓰레기통이 돼버렸어. 이러려고 산 게 아닌데. 가는 곳마다 그녀의 흔적들이 너무 많아. 빗, 생리대, 화장품.
재밌다고 시발로마.
생리대. <laughs> 야, 이 새끼야. 잘 나가다가 생리대가 뭐야? 생리대가 뭐야? 저런 건 버려, 이 새끼야. 어? 왜 저런 거까지 찍어서. 야, 너 진짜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네 여자친구 분명히 방송 보고 있을 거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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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꼴까불 꼴까불 정말 진짜. <clears throat> 가는 곳마다 그녀의 흔적이 너무 많아. 빗, 생리대, 화장품. 아, 야, 이거 이 사진은 좀 아련하다. 술 한잔하고 늦게 들어와서 같이 양치질하던 칫솔. 가는 곳마다 자꾸 자꾸 눈에 밟혀서 다 버리고 싶은데 지금 어떤 결정도 할 수가 없어. 뭘 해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겁이 나서 아무 결정도 못하겠어. 집에만 박혀있다 보니까 답답하고 담배도 살 겸 밖으로 나가는 중이야. 쌀쌀하네? 직업상 지방 미팅이 많아서 목 아플 거라고 그녀가 사줬던 목베개야. 아직도 너무 고맙게 잘 쓰고 있지. 나가니까 갑자기 비가 조금 오더라고. 그래서 차 타고 가기로 했어. 안 그래도 우울한데 더 우울하더라고. 생각 없이 운전하다가 인천 논현역까지 왔어. 그녀는 서구 청토백이지만 직업 때문에 여기 와서 혼자 살아. 그녀와 처음 만났던 장소이기도 해. 어쩌다가 카톡음이 울리면 그녀인 줄 알고 깜짝 놀라서 보게 돼. 그런데 친구놈이더라고. 이럴 때마다 더 스트레스야. 다들 이런 경험 있지? 이것저것 씹을 것도 사고 담배도 사고 다시 집으로 가고 있어. 집 들어왔어. 집은 따뜻한데 뭔가 휑하고 차가운 그런 느낌이야. 이거저거 먹으려고 사왔는데 어째 또 입맛이 없어지더라. 그래서 불 끄고 다시 잠. 그 애도 나처럼 힘들어할까?
다 쓰고 천천히 읽어보니 타인의 삶 게시판 성격과는 안 맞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네요. 다른 삶들 적어도 이 게시판에 올라와 있는 삶들은 저마다 꿈을 가지고 열정적이게 살아오는 글들이 있더라고요. 한 번쯤 우울한 다들 한 번쯤 우울한 경험, 저와 비슷한 날들이 있을 것 같아 글을 쓰게 됐어요. 누구는 추억, 누구는 기억하기 싫은, 누구는 불과 며칠 전에 겪었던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있다 없으니까 죽겠네요. 뭐 여자친구가 지금 방송을 보고 있을 텐데 오빠가 얘기 좀 할게. 저 여친 이름이 뭐 여친 이름을 예를 들어서 뭐 가명으로 영미라고 하자. 영미야, 코트 오빠야. 네 남친이 지금 전 남친이, 정확하게는 전 남친이 지금 타인의 삶에다가 네가 너무 그리워서 이렇게 티를 내고 있다. 영미야, 올바른 선택한 거야. 영미야, 너는 네 앞길을 쭉 정진하길 바래. 영미야, 좋은 경험이었고 서로 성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어. 영미야, 연락 절대로 다시 하면 안 돼. 한번 금이 간 사이는 다시 붙일 수가 없어. 물론 초반에는 다시 좋아져. 뭔가 사랑이 더 돈독해진 것 같고. 근데 너가 그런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서 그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 너 이러려고 헤어졌니? 너 다시 이렇게 저 친구랑 다시 잘 되려고 네가 헤어진 거야? 그거 아니잖아. 영미야, 얘 있잖아. 한 달이면은 너 잊어. 그리고 너도 한 달이면 잊어. 그러니까 서로 잊고 오빠 얘기로 와. 영미야, 오빠 기다리고 있을게. 영미야, 오빠는 더 좋은 침대가 있어. 영미야, <laughs> 영미야, 오빠 내 집 침대는 200만 원이 넘는단다. 영미야, 이렇게 높은 아파트 뭔가 고산병에 걸리지 않겠니? 산소가 부족한 그런 현상. 영미야, 담배 끊을게. 영미야, 이렇게 빨래 안 해놓고 네가 빨래를 했겠지. 그랬으니까 저렇게 쌓아놨겠지. 저놈 자식이. 영미야, 빨래 내가 담당할게. 영미야, 집이 이렇게 더러워진 꼴 나는 볼 수가 없어. 내가 치울게. 영미야, 너의 생리대 난 못 본 척하고 숨길게. 영미야.
시바러마 바람피냐?
영미야, 칫솔이 이게 뭐야? 오랄비 전동 칫솔 좀. 그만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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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영미야, 오랄비 전동 칫솔 준비할게. <laughs> 응? 응. <clears throat> 아이고, 나 댓글을 좀 달아야겠다. 응.